마카펜 전격 비교, 모나미, 코멧, 터치필, 트라토, 최고의 마카는 5위입니다. 모나미 마카 570 블랙 2개 입. 물기에도 강해 활용도가 높아요. 3700원으로 만나는 놀라운 가성비. 4위입니다. 코멧 아트 마카펜 세트. 80색의 다채로운 컬러와 편리한 펜홀더까지 지금 16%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풍성한 색감으로 творчество를 마음껏 펼쳐보세요. 3위입니다. 와, 터치필 아크릴 마카펜 12색 세트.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는 행운. 다채로운 색감으로 творчество를 마음껏 펼쳐보세요. 2위입니다. 코멧 아트 마카펜 60색 세트. 다채로운 색감으로 예술적 영감을 불어넣어보세요. 펜홀더까지 함께 지금 34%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트라토 리라 영구 마카 M 검정 1mm. 섬세한 표현이 가능하고 오랫동안 사용할 수 있어요. 2,500원으로 만나는 놀라운 가치.